안녕하세요, 용쌤입니다. 어, 오늘도 휴일이신 분들도 계실 테고, 이, 일하시는 분들은 어, 조금 슬프지만 이 점심 식사라도 든든하게 드시면서 네, 오늘도 이 오전 증시 한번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코스피 지수는 이 오늘도 상승 출발했고요. 현재는 시초보다 소폭 하락하면서 이 음봉을 형성했고 전거래일 대비 영 점 오육 퍼센트 상승한 이천육백십 선에서 움직이고 있고, 투자자별 매매 동향은 기관 홀로 순매수, 이 개인과 외국인이 순매도를 하는 모습입니다. 코스닥 지수도, 어, 이 상승 출발한 후에 등락을 지속하는 모습으로 현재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한 팔백칠십 선에서 움직이고 있고요. 매매 동향은 개인이 순매수, 이 외인기관의 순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전체적으로 상승 종목이 천오백여 종목, 하락 종목이 팔백사십여 종목으로 이 상승 종목이 우위인 상황이고요. 환율은 전 거래일보다 이 소폭 상승한 천삼백팔 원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네, 미국 야간 선물지수는 이 다우, 에스앤피, 나스닥 선물지수 모두 보합권에서 좀 움직임이 이 나오는 모습이고, 아시아 증시는 대체적으로 상승하는 상황입니다. 이 니케이 지수는 일 점 칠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지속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항생지수는 영 점 육팔 퍼센트 상승 중, 이 상해종합지수, 대만 가권지수도 이 소폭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은 큰 움직임이 없이 대부분 좀 보합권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, 이 여기에는 안 나오는데 엘지전자가 알이백 이 가입 이슈로 한 사 퍼센트대 상승 중이고요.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은 하락 종목이 조금 우위인 모습으로 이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오늘은 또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오전장 강했던 테마를 보면은 이 전기차, 전기차의 보급 확대로 리튬 등의 이 배터리 핵심 소재 수요가 급증하면서 공급 부족과 이 가격 상승이 장기간 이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에 리튬 테마가 또 상승을 해주고 있고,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조금 더 확대되면서 설탕, 육류 등의 가격 지수가 상승하면서 사료, 비료, 음식료 테마가 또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이 카타르 사협적 발주 협의가 업데이트되면서 이 삼 분기까지 수주 모멘텀이 긍정적일 것이라는 전망에 이 조선업종이 또 상승을 해주는 모습입니다. 네, 개별 이슈 종목으로는 이 리튬이온 전지를 대체할 이 마그네슘 이차 전지를 개발한다는 소식에 이 마그네슘 관련주 피제이메탈이 이십육 퍼센트대 강세를 띠고 있고요. 또 라이온캠텍이 팔십억 규모의 자사주 소각으로 또 이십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뭐 하락 종목으로는 골드 엔에스, 이 골드 엔에스 이 종목 또 오늘도 하한가 가면서 사 거래 연속 또 하한가를 기록하는 모습입니다. 뭐 별다른 재료가 노출되진 않았어요.
네, 시장 지수는 계속해서 조금 오르고 있지만 뭐 미국 금리 인상이라든지 또 인플레 지표라든지 이런 아직까지 매매 방향성을 단정짓기는 사실 좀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. 또 내일은 휴장으로 금요일장과 이 비슷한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, 지금 상승 추세를 형성하고 있는 시장 지수 이 지속적으로 흐름 유지를 해주기를 기대해보면서 오후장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